안녕하세요, JD입니다. 오늘은 두 줄짜리 테니스 팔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테니스 팔찌라고 하면 스트레이트하게 일자로 한 줄로 된 테니스 팔찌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테니스 팔찌는 두 줄로 디자인되었으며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조금씩 큰 스톤들을 세팅하여서 고급스러움을 더한 팔찌입니다. 금속은 18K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도 다이아몬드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특히나 다이아몬드 제품은 18K로 제작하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18K 순금의 함량이 75%가 들어가게 제작했을 때 18K가 되는데요. 나머지 합금이 25%가 들어가기 때문에 순금에 비해서는 디테일한 제작이 가능합니다. 반면 14K는 순금의 함량이 줄어들고 합금의 함량이 조금 더 늘어납니다. 순금은 전성, 얇게 펴지는 성질과 그리고 연성, 가늘고 길게 늘어나는 성질이 높기 때문에 순금 함량이 높으면 혹시나 갑작스러운 충격, 임팩트가 있을 때 prong, 발이라고 하죠. 다이아몬드를 물리고 있는 발, prong이 제껴지거나 아니면 구부러지거나 이제 쉽게 휘게 되는데, 합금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발이 그냥 바로 톡 하고 부러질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14K로 제작하면 무조건 부러질 수도 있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그럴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명품샵에서 하이 주얼리들은 합금 제품을 14K는 제작하지 않고 18K만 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이아몬드가 총 114개가 세팅되어 있고요. 제원을 보면은 2부 0.2캐럿짜리 다이아몬드가 6개, 1부 0.1캐럿 다이아몬드가 12개, 6포인트 0.06캐럿의 다이아몬드가 96개 이렇게 들어가서 총 114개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총 다이아몬드 중량은 8.5캐럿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다이아몬드 팔찌입니다. 다이아몬드를 물릴 때 일반적으로 이제 prong이 4개 혹은 3개 아니면 채널 세팅이라고 하는데 면으로 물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4prong 혹은 3prong을 많이 합니다. prong이 4개나 3개. 지금 이 제품은 발이 4개가 있는 4prong 제품인데요. 4prong의 특징이 이제 스톤끼리 촘촘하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촘촘하게 들어가서 스톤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스트레이트한 느낌이 참 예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clasp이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장식이라고 표현을 하죠. 연결고리를 보면은 이 장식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착용하는 형태를 시계 장식이라고 부릅니다. 길쭉하게 혓바닥처럼 보이는 장식을 혓바닥 장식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혓바닥 장식으로 제작을 하면은 스톤을 eternity 세팅으로 전체 모두 끝까지 세팅하도록 세팅을 많이 하고요. 혹시나 팔찌가 충격에 떨어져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중잠금을 채택을 많이 합니다. 오늘 팔찌는 혓바닥 장식보다는 안정성이 높은 이렇게 시계 장식으로 채택해서 제작을 했고요. 혹시나 하는 가능성 때문에 보조줄을 채택해서 팔목에서 이탈되었을 때 아무 느낌 없이 분실되는 것을 방지하도록 했습니다. 사이즈는 주문하신 고객님이 일반적으로 많이 착용하시는 사이즈인 17.5cm로 제작이 됐습니다.
다이아몬드는 규격하고 다르게 휘광성이나 아주 dispersion이 높기 때문에 반짝반짝하는 느낌이 확연히 다릅니다. 4prong으로 일반적으로 3prong 혹은 4prong을 많이 하시는데 prong은 이제 다이아몬드를 물리는 발을 의미하는데요. 4개의 prong으로 세팅이 된 팔찌입니다. 4prong의 특징은 다이아몬드를 서로 촘촘하게 세팅을 하기 때문에 개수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촘촘하고 스트레이트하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아주 예쁜 팔찌, 완성도가 높은 팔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clasp도 한번 볼까요? 보통 이런 부분을 장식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착용하는 상태를 시계 장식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시계 찰 때 이렇게 풀었다가 채우는 형태라서 시계 장식이라고 부릅니다. 혹은 혓바닥처럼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서 이렇게 혓바닥처럼 보이는 장식을 혓바닥 장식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테니스 팔찌 한 줄짜리는 혓바닥 장식도 많이 있기도 합니다. 혓바닥을 한번 넣어가지고 이중 잠금으로 하는 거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혓바닥 장식으로 제작을 하면은 스톤을 eternity로 끝까지, 여기 지금 스톤이 있지만은 이 스톤을 끝까지 다 보이게 그 스톤을 세팅해서 많이 하기도 하고요. 혹시나 팔찌가 충격에 떨어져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중 잠금을 채택하기도 합니다. 오늘 팔찌는 혓바닥 장식보다는 안정성이 높은 시계 장식으로 채택해서 제작을 했고요. 혹시나 하는 가능성 때문에 보조줄을 채택해서 혹시나 팔목에서 이탈되었을 때 아무 느낌 없이 그냥 쑥 분실되는 것을 방지하도록 했습니다. 사이즈는 주문하신 고객님이 일반적으로 많이 착용하시는 사이즈인 17.5cm 기본 사이즈로 주문을 하셨습니다. 이런 팔찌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나중에 사이즈가 조금 더 줄이거나 늘리기도 가능한 팔찌예요.